안녕하세요. 경매하는 복덕방TV, 저는 주인장 스텔라입니다. 오늘은 강북구 번동에 있는 코너에 있는 다가구 주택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어, 해당 물건은 감정가 육억 구천오백구십팔만 칠백 원에서요. 일 회 유찰이 되어 오억 오천육백칠십팔만 오천 원으로 어, 칠월 오일 날 입찰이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. 청산을 위한 형식적 경매이고요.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고 하니 먼저 권리관계 먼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요. 지금 임차인 이모 씨가 있습니다. 이분은 이천십칠 년 시월 십일 날 전입이 되었고 이천십칠 년 구월 구일 날 확정일자 받고 배당 요구를 했습니다. 보증금 삼천만 원이 있기 때문에요. 소액 임차인에 해당되고 이분은 따로 저희가 인수할 필요는 없는 걸로 확인되고 있고요. 임모 씨가 있습니다. 이분은 전입일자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일 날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대항력 가능성이 있고요. 현장 조사를 통해서 뭐 임차 여부를 확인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해당 물건은 토지 면적은 삼십일 평이고요. 건물 면적은 오십사 점 육육 평입니다. 어, 조금 지금 사용 승인일이 구십 년 시월 십구일이기 때문에요. 어, 신축 부지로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. 그럼 먼저 토지 이용 계획을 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목은 대로 되어 있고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코너에 되어 있고요. 도로폭이 굉장히 넓습니다. 도로폭이 지금 보통 육 미터 넘어가면 후퇴하지 않아도 되는데요. 팔 점 사구 미터 나옵니다. 도로폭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물건지 주변에 상권을 보고 계십니다. 이 지역은 다세대 주택도 있고 이렇게 상가도 있는 주거지역이긴 한데요. 따로 상가 건물이 있는 게 아니라 보통 일 층은 이렇게 상가가 되어, 상가로 되어 있고 이 층은 주거지역인 주택으로 되어 있는 근린주택 스타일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저희 오늘 물건이 코너 자리거든요. 뭐 사업성을 잘 따셔서 신축을 하셔도 좋지만 리모델링을 하시고 지하나 일 층까지는 상가로 용도 변경하시고 이 층을 어, 주택으로 해서 임차를 놓으셔도 되고, 만약에 자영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일 층은 이렇게 상가로 용도 변경하셔서 장사를 하시고 이 층에서 거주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물건의 위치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장 가까운 전철역은 수유역이고요. 수유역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. 뭐 도보로 걸으셔도 뭐 한 오 분 정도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예, 도보 팔 분 거리 나오네요. 주변을 보시게 되시면 이제 말씀드렸듯이 어, 사거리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유동인구가 굉장히 좀 많습니다. 그리고 아까 봤던 그 상가주택 있던 라인은 이 라인이었고요. 그래서 여기도 지금 상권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음식점이 하나 들어와도 괜찮은 입지인 것 같아서, 물론 이제 따로 시장 조사는 하셔야 되지만 음식점 이렇게 개업하셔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물건지 앞이 백반집입니다. 그래서 뭐 백반집을 피해서 이렇게 개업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현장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물건지 앞 도로입니다. 일방통행로고요. 이렇게 차량 이동도 많고 유동인구도 많습니다. 해당 물건이 궁금하시면 공일공 이이칠삼 오공팔팔로 언제나 문의주세요. 저는 경매하는 복덕방티비 주인장 스텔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